함께 쓰는 우산은 내 어깨가 젖더라도 소중한 누군가를 위해 기울어지는.
영화가.
인사 좀 하고.
아, 왜? 알았어, 알았어. 장난이야, 장난이야. 날씨 짱 좋음. 인생네컷. 이 안에만 있어?
안으로 갈까?
어, 그래. 있잖아.
한번.
시간이 없어. 아, 짜증나. 아, 너무 마음에 안 들게 찍혔습니다. 시간표가 너무 모자라. 여기서 찍을 걸 그랬어. 여기 엄청 좋다.
핫 올리브 크리스피.
공부하고 있어.
그러네, 바삭한도 맛있는데 오늘은 핫 황금 올리브 크리스피 치킨을 먹겠어. 그래, 난 코카콜라 먹고 자네는 골랐나?
나 드래프트 비어인데 테라랑 제주헬밖에 없으니까 테라를 먹을 수밖에 없겠지?
이거
드래프트 비어랑 우리 불쌍한 수영이는 다리 수술해가지고 콜라밖에 못 먹는답니다.
치킨은 콜라 아닙니까?
짠.
얼굴이 빨개져서 술을 못 먹어. 아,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다.
맛있어. 수영이 요청으로.
다 먹고 더 먹어야지 그런 느낌 내려.
못 먹고. 오늘 수영이 집 앞에 있는 BBQ 왔는데 너무 손님이 우리밖에 없어. 안타까운 코로나 현실. 아, BBQ 크리스피 치킨. 매콤한 맛 일품이라고. ASMR. 젤다 수영의 전설.
부산에 왔습니다.
저기 불 붙여봐.
응?
불 못 붙여?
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.
됐어?
そして姫を長とし、
일본 감성.
姫と5人の英傑が揃う。
<laughs> 마리오 언제 나와? <gasps> 또 나왔어. 쿠파.
좋아요.
와. 빨리 빨리.
뭐야? 아, 뭐야?
쌤통이다 이 세 명들아.
이게 상구 성환이랑 하면 <laughs> 재밌을 것 같지 않아?
아, 왜 3이야 나는 항상.
Start. Finish.
아, 다 해.
뭔데 이게? 외로운 밤을 홀로 지샌 내 불빛 하나 둘 꺼져갈 때 조용히 들리는 소리. 어두.
왜 안 움직여? 칙피스 샐러드 두 개예요. 시킨 게 별로 없는데 34,000원이라니. 이건 오믈렛 샐러드고 연어 스테이크 샐러드입니다. <laughs> 샐러드에 신문물을 접한 수영.
탄수화물은
샐러드가 부족했던 수영.
전혀.
<laughs> 백종원의 롤링파스타에 왔습니다. 봉골레 하나랑 까르보나라 하나 있고요. 로제 샹그리아 하나, 샹그리아 로제. 음악이 너무 시끄럽다. 까르보나라 그리고 봉골레. 바지락인가 봐. 가로수길의 랜드마크 커피 스미스가 영업 중지.